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유키드입니다. 오늘은 신캐가 나왔습니다. 제가 바로 뽑았거든요. 제가 부계로 뽑은 거라 일단은 써보고 좋으면 본계에도 뽑겠습니다. 일단은 어디에서 나온 캐릭터인지 모르겠어요. 저도 어, 모습만 봐서 저는 무슨 애니에서 나온지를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이 복장을 보면 뭔가 블리치가 생각나거든요. 블리치에서 나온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일단은 스킬 보러 갑시다. Go go. 일단은 새로운 이제 스토리 모드라고 해야 할까? 거기로 왔는데, 오, 씨, 애들이 한번 써볼게요. 일단은 일 번 스킬. 애들이 뭔가 세 보여요. 오, 뭐야. 날아오르라 주작이어야. <laughs> 자, 일 번은 일단 불기둥 소환하는 것 같습니다. 자, 한 번 더. 따핫! 근처에 있는 사람, 아니, 적들을 다 날려버리죠. 자, 이 번. 이 번은 띵띵띵. 뭐지 이게? 아, 이거 참격을 날려서 이제 계속 피해주는 거네요. 오, 이게 쿨타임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 오, 오, 쓸만하겠다 이거. 자, 그리고 삼 번. 타핫! 이제 앞쪽에다가 불기둥을 다다다닥 소환하는 거네요. 쿨타임은 좀 짧네요. 사 번은 뭐지? 아, 돌진해서 이제 적들을 날려버리는 거네요. 오, 이게 전부 다 쿨타임이 좀 짧네요. 오, 이거 잘 쓰면은 진짜 사기 캐릭터가 될 수도 있겠어요. 자, 다시 일 번. 불기둥! 아하! 오, 씨, 좋다. 이 레벨만 좀만 더 올리면 더 사기가 되겠죠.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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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뒤로 가서 삼 번 다 죽어. 거의 뭐 제이의 흰수염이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흰수염도 범위 공격력이, 아니, 공격이 많기 때문에 얘는 전부 범위 공격 같은데, 이 번은, 이 번도 범위가 맞긴 맞죠. 네. 자, 삼 번. 따하! 다 죽어. 야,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진짜 좋다. 쓸만해요, 이거. 자, 자, 제가 쓰는 거 잘 보세요. 삼 번, 바로 일 번.
아, 일 번하고 삼 번이 좋으려나? 어차피 이건 참격이기 때문에 멀리서도 맞아요. 사 번. 오, 좋아, 좋아, 좋아. 콤보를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참격부터 날려주고, 어차피 일, 일 번을 바로 써주면, 어, 뭐야, 날라갔나? <laughs> 죽었네. 오, 새로운 놈들이다. 자, 오씨, 왜 저래 못생겼어. 바로 삼 번, 바로 삼, 삼 번! 타핫! 아씨. 와, 이거 역시 다굴에 장사가 없다. 일 번 쓰면 다 터지겠죠? 오씨, 다 죽었어. 딸피지? 에휴, 그냥 죽어라. 좋다, 좋다. 자, 일단, 일단 다 일렬로, 일렬로 줄 서봐. 자, 삼 번! 가자! <laughs> 다 날라가. 자, 바로 일 번. 다 날라갔죠? 어, 오늘따라 목이 많이 막히네요. 자, 사 번. 돌진. 크, 좋아, 좋아, 아주 좋아. 따핫! 다 날리고, 바로 차서 일 번으로 전부 날려주고. 좋아, 다 죽었는데? 오, 뭐야, 아직이네. 얘 좀 단단한 거 봐라. 통통통통통통통통. 아, 이거 방향을 바꿀 수 있네요. 좋은데? 잘 만들었다, 이번 거는. 슉 날려주고. 이거 밸런스 패치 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좋다고 막 밸런스 패치해서 너프 먹는 거 아니야? 다 핫. 아, 근데 불 데미지 없는 게 좀 아쉽다. 불 데미지 없는 거 좀 아쉽네요. 일어나. 이렇게 계속 이제 방향을 바꿀 수가 있어서 좋네요. 자, 보스전인가 이제? 오, 보스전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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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하지만 내가 더 세다. 날려주고. 아니, 뭐 안 맞겠지만 일단 쓰고. 오, 단단한 것 봐라. 이렇게 바꿔서 돌진! 다 죽고. 참격. 당당통, 당통, 당통. 오, 레이저. 오씨, 무서운 거 봐라. 날려주고. 어차피 혼자 남았죠? 내가 평타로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내가 더 세. 평타로만 한번 잡아볼게요. 어차피 스킬 쓰긴 쓸 거예요. 평타로 때려도. 네. 아유, 쉽다.
쓰죠? 하지만 어, 아씨, 이거 캔슬 될 줄 알았는데. 뒤에서 뒤치기 뒤치기. 이거 때려. 때리지마 임마. 때려, 왜 때리는 거야? <laughs> 이겼죠? 아, 역시 사기 캐릭터입니다. 자, 이렇게 다 스킬을 다 봤는데 제가 얘 이름을 알아냈습니다. 야마모토 겐류사이거든요. 블리치에 나옵니다. 역시 블리치에 나오, 나올 것 같다고 했죠 제가. 완전 블리치에 나올 만한 옷, 옷이고. <laughs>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